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닥부터 bioinformatics 강의의 한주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실습에 필요한 파일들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본 강의는 중간중간 리눅스 command line이 나오는 실습 강의이므로 여러분들께서는 일시정지를 하시면서 실제로 타이핑을 하시면서 진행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추천 부탁드릴게요. 본 강의에서 실습을 진행할 샘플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실습에 진행할 샘플은 public 데이터인 NA12878에서 chromosome 21번만 추출한 데이터이고요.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거는 리눅스 command를 실행할 수 있는 컴퓨터, 예를 들면 우분투라든지 CentOS, 그리고 윈도우의 WSL 이고요. 안타깝게도 맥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저희가 사용할 tool인 BWA2가 아직 맥을 지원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설치를 한다고 해도 이게 아마 설치가 진행이 안 될 겁니다. 지금은 설치가 안 되는데 아마 앞으로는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우분투, CentOS, 윈도우 WSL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되고, 맥 같은 경우도 뭐 버추얼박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가상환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가상환경에서 우분투라든지 CentOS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양 같은 경우는 고사양이 필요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CPU 1thread 이상, 그리고 램은 2기가 이상, 하드는 한 1기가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필요한 데이터들은 다음 GitHub repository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GitHub repository 주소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를 복사하셔서 브라우저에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있는 이제 repository의 내용을 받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보시면 코드라고 돼 있죠. 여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뭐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누르시면은 여기는 텍스트가 복사가 되는데, 이거 이제 누르셔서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 터미널 창에서 git clone 하시고 아까 복사한 내용을 이렇게 붙여넣기 하십니다. 그리고 엔터. 네, 파일이 다운받아지는데요. 이게 좀 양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제가 실습하는 파일들을 이렇게 좀 집어넣어 가지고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릴 건데 한번 기다리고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네, 파일이 다 다운받아졌고요. 파일이 잘 받아졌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ls 해보면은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겼죠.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갔고, 네, 여기 보시면은 제가 GitHub에다가 올릴 때 용량 제한이 있어가지고 압축을 해서 올린 파일이 있어요. 그 압축을 들어가서 좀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리소스에 보시면 reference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gzip으로 된 게 있죠? 이 파일을 압축을 풀 겁니다. 그래서 gzip 압축을 푸는 명령어인 gunzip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엔터. 네, 금방 압축이 풀렸고요. 그래서 ls 했을 때 저와 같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제대로 clone을 하시게 된 겁니다. 네, 여러분들 git clone 하셨고 그리고 압축까지 다 푸셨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 GitHub repository 이 사이트에서 이 repository에 어떤 파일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root 디렉터리고 보시면 이게 데이터라고 하는 디렉터리가 하나 있죠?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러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fastq gzip이라고 하는 이제 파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두 개가 이제 한 샘플을 이제 구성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만든 파일이고, 그 public 데이터에서 제가 그 chromosome 추출해가지고 만든 파일입니다. 그리고 resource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들어가 보면 known site가 있고 reference 있죠? Known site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들어가면 이제 변이, 알려진 변이가 이제 있는 사이트이고, 나중에 이제 GATK로 변이를 calling할 때 사용하는 파일입니다. 자, 한 단계 올라가서 reference 들어가 보시면은, 네, 아까 요 gzip 파일 요거 압축 풀으셨죠? 네, 요거 지금 gzip 파일로 올라가 있는데 요거 꼭 풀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거는 그 reference 파일이 있고, 이제 그 reference 파일들로 이제 생성이 된 이런 이제 부가적인 파일들이 있는데, 제가 chromosome 21번에 맞게 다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소스라고 하는 디렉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run.sh라고 있죠? 들어가 보시면 이게 최종 스크립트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생긴 파이프라인을 만들 거고, 그 각각의 이제 tool들이 있죠? tool들에 대해서 location을 돼 있는데, 여기 위치를 이제 여러분들이 위치를 이제 써주시면 되는 거고, 뭐 파일도 여러분들이 이제 맞는 이제 위치를 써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다음 시간부터는 여기에 각각 그 tool들이 이제 실행이 되잖아요. 그 실행이 되는 요 각각의 tool들에 대해서 같이 command line 이제 입력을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파일 다 받았고 여러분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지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툴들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네, 진행을 해보도록 해볼게요.